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8장, 요한복음 18장 15절서부터 27절까지, 요한복음 18장 15절에서 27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15절 말씀입니다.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가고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는지라. 대제사장을 아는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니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그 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대제사장이 예수에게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훈에 대하여 물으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드러내놓고 세상에 말하였노라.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은밀하게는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내가 무슨 말을 하였는지 들은 자들에게 물어보라. 그들이 내가 하던 말을 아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곁에 섰던 아랫사람 하나가 손으로 예수를 쳐 이르되 네가 대제사장에게 이같이 대답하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말을 잘못하였으면 그 잘못한 것을 증언하라. 바른 말을 하였으면 네가 어찌하여 나를 치느냐 하시더라. 안나스가 예수를 결박한 그대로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보내니라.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아니라 하니 대제사장의 종 하나는 베드로에게 귀를 잘린 사람의 친척이라 이르되 네가 그 사람과 함께 동산에 있는 것을 내가 보지 아니하였느냐. 함께합니다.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 주요 인물 두 사람이 나오는데 그 두 사람은 모두 예수님을 배반한 자들입니다.
베드로와 안나스입니다. 베드로와 안나스. 이 안나스라는 인물은 전임 대제사장으로 그 당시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의 장인입니다. 오늘 본문 15절에서 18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첫 번째로 부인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25절부터 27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연이어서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러니까 두 번째 부인, 세 번째 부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베드로가 부인하는 그 내용 사이에 끼어 있는 본문 19절에서 24절까지는 그 이제 전임 대제사장 안나스가 예수님을 신문하며 배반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은 잠시 베드로가 주님을 부인하는 내용을 살펴보기 원합니다. 이 베드로는 주님께 뭐라고 말한 사람이었습니까? 다른 사람은 다 주를 버릴지라도 자기는 버리지 않겠다고 호언장담하던 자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미 다른 제자들은 다 이미 예수를 떠난 것 같습니다. 두 사람만 남았습니다. 베드로와 그 이름을 밝히지 않는 다른 제자 한 사람이 나옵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그 이름이 나오지 않는 다른 한 사람이 이제 대제사장의 집들로 들어가는 내용이 나오는데, 베드로와 함께한 다른 제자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대제사장을 아는 제자였다고 하는데, 이 다른 제자는 사도 요한으로 추측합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사도 요한이 함께 대제사장의 집들까지 갔습니다. 어쩌면 베드로의 입장에서는 큰 용기를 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 집들까지 간 것 같고, 또 베드로는 마음속으로 궁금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이 모든 일의 결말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그는 알고 싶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26장 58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이 모든 일의 결말을 보려고 따라간 것으로 설명하고 있던 것입니다. 근데 그 대제사장의 집, 그 문 지키는 여종의 말을 듣고 베드로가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나는 예수의 제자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25절, 26절, 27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불을 쬐고 있다가 연이어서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베드로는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새벽녘 닭이 울기 전에 주님을 세 번 배반했습니다. 부인했습니다. 이처럼 주님은 자기를 대적하는 자, 안나스와 종교 지도자들 뿐만이 아니라 주님과 가까이 있었던, 주님과 그동안 함께했던 베드로에게도 제자들에게도 버림을 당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아무리 결심하고 다짐하고 목숨까지 바친다고 하여도 그것이 주님을 위한 일이 될 수 없었습니다. 제가 한 본문 읽어드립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누가복음 22장 33절 34절입니다. 그가 베드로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베드로는 대단한 각오를 가지고 있었어요. 죽는 자리까지 나아가겠다고 고백했어요. 근데 그 고백이, 그 각오가 어떻게 됩니까? 하루 만에 무너지죠. 결국 베드로는 주의 말씀하신 대로 세 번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이처럼 주님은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임만 당한 것이 아니라 버림받는 자리까지, 즉 인생의 모든 고통과 아픔을 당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겪어야 하는 모든 죄의 결과들을 다 겪으셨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주님은 영원토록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일시적으로 버림을 받으셨습니다. 죄 없으신 아들이, 죄 없으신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영원토록 사랑하신 아버지로부터 버림을 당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버림을 당하는 그 고통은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지요. 때로는 우리도 함께하던 사람들로부터 때로는 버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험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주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서 지킬 수 있습니다. 이런 베드로의 모습, 주님을 배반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우리는 베드로보다 좀 더 나은 사람들입니까? 우리가 베드로 입장이었다면 우리는 주님을 부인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까? 이 주님을 부인하는 이 베드로의 모습, 감추고 싶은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런 모습들이 왜 복음서에 반복적으로 기록된 것입니까? 어쩌면 그것은 우리의 부족함을, 연약함을 깨닫게 하기 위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도 주님을 믿고 따라간다고 하면서 참 자주 주님을 부인합니다. 어떤 어려움에 처하면 주님이 나의 주인인 것을 잊어버리고 내가 주인이 되어서 결국 내 뜻대로 하려고 하는 모습이 우리 삶에 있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주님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부인해야 되는데 우리 자신이 부인이 되지 않아서 주님을 범사에 인정하지 못하고 부인하고 살 때가 많은 부족한 자들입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주님을 부인하고 저주하고 배반한 그 날을 잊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것이 계속 생각났을 것입니다. 누가복음 22장 61절 62절 한번 읽어드릴게요. 들어보세요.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한 사건은 베드로의 부족함입니다. 그러나 그 사건을 통해서 베드로가 깨달은 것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자신의 연약함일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깨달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우리의 연약함. 우리 자신이 주님 앞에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 것을 깨닫는 것이 주님을 바로 아는 길이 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실패했습니다. 그의 연약함이 아주 아주 잘 드러났습니다. 그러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의 실패와 그의 넘어짐과 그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그를 위해 기도하셨고 그를 다시 찾아오셨고 그가 말씀하신 것들을 신실하게 이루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 주의 은혜가 절실하게 필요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러 나온 거잖아요. 한 절 읽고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 16절입니다. 들어보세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할 것이 무엇입니까? 그 히브리서 4장 15절이 뭘 증거합니까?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을 소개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이 어떤 분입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우리의 연약함을 보시고 어떻게 하신다는 것입니까? 우리를 동정하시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 없으신 주님이 어떻게 해요? 연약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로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오늘도 기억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가시는 복된 기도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베드로의 실패와 연약함과 부인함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실패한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다시 찾아오시고 그 말씀하신 것을 이루어 가시는 그 신실하신 은혜의 대제사장이 계심을 오늘 우리가 굳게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분임을 기억하고 오늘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덧입기 위하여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 예배가 또한 있습니다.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고 또 마지막 특강 시간입니다. 세우신 종을 통해서 주의 말씀이 전해지게 하시고 함께한 주의 백성들이 그 말씀을 듣고 또 복음을 더 부요하게 이해하고 깨닫고 붙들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어렵고 힘들고 고통 중에 있는 주의 백성들, 질병 중에 있는 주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주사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